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kmgm 대표 이석영입니다. 폴드님이 이 게임에서 이기고 십만 조회수가 나오면 삼백만 원 상당의 후원을 해서 대회를 열어드리겠습니다.
Raise
최인규 선수 raise 나왔습니다.
사천 하겠습니다.
만 팔천육백.
올인하겠습니다.
이석영 선수 올인 나왔습니다.
콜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홀덤펍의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kmgm 대표 이석영입니다.
네, 대표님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잘 먹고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우리 굿폴드 때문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Raise.
최인규 선수 raise 육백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콜하겠습니다.
콜. Flop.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육백,
이석영 선수 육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턴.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이천사백.
이석영 선수 이천사백 베팅 나왔습니다.
야, 이게 아, signature hand만 아니었으면 fold였는데, 와,
최인규 선수 액션.
킹이 없을 것 같은데. 역시 듣던 대로 타이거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Fold하겠습니다.
최인규 선수 fold.
야, 듣던 대로 굉장히 aggressive 하시네요.
아, 저 A형이고요. 굉장히 수, 순한 어떤, 예, 예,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양인가요? <laughs> 그 제가 해외 토너 같은 테이블에 제가 앉은 적이 있거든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엄청난 뻥카를 본 적이 있어요. <laughs> 그 기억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사실 오늘 respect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육백으로.
최인규 선수 육백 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콜 받겠습니다.
콜. Flop. 이석영 선수 액션.
육백.
이석영 선수 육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계속 킹이 있다고요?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없을 텐데. 콜하겠습니다.
콜. 턴. 이석영 선수 액션.
이천이백.
이석영 선수 이천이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
콜. River. 이석영 선수 액션.
제가
체크. 최인규 선수 액션.
팔천오백.
최인규 선수 팔천오백 베팅 나왔습니다.
어, overbet을 할 선수가 아닌데 fold 하겠습니다. 예.
이석영 선수 fold.
안 맞은 거 알지만 좀 신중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오백.
최인규 선수 오백으로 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콜.
콜. Flop. 이석영 선수 액션.
체크하겠습니다.
체크. 최인규 선수 액션.
오백.
최인규 선수 베팅 오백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천오백.
이석영 선수 천오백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사천오백.
최인규 선수 사천오백으로 re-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Nice bet.
이석영 선수 fold. 이석영 선수 액션.
팔백.
이석영 선수 팔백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Flop. 최인규 선수 액션. 체크. 이석영 선수 액션.
팔백 하겠습니다.
이석영 선수 팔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턴. 최인규 선수 액션.
체크.
체크. 이석영 선수 액션.
천이백.
이석영 선수 천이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아리까리한 베팅이네요. Wow.
꼬시는 듯한 이 베팅이 bluff bet은 아닌 것 같아요. Fold하겠습니다. Nice bet.
최인규 선수 fold.
Nice fold.
마음으로 치셨나요? 방금도 hand랑 상관없이.
배팅 실수했습니다, 지금.
어, 베팅 실수였나요?
예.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하겠습니다. 오백,
이석영 선수 오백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하겠습니다.
콜. Flop. 최인규 선수 액션.
체크.
체크. 이석영 선수 액션.
팔백 배팅.
이석영 선수 팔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하겠습니다.
콜. 턴. 최인규 선수 액션.
체크.
체크. 이석영 선수 액션.
천백, 천백,
이석영 선수 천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River. 최인규 선수 액션.
체크.
체크. 이석영 선수 액션.
삼천이백, 삼천이백.
이석영 선수 삼천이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보드를 이용한 bluffing인가요? Flush draw가 말랐나? 와, 이거를 콜할, 콜할 수 있는 카드가 아닌데 원래. 계속 aggressive하게 하니까 너무 궁금하네요.
어, 맞았나요? 맞은 게 있어요?
아, 그럼요. 맞았으니까 여기서 안 맞고 고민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Two pair가 있을 수 있고 스트레이트로도 베팅할 수 있는데. 아, 그냥 확인 한번 해야겠네요. 콜이요.
콜. Hand 오픈하겠습니다.
예, two pair입니다. 어, 바로 two pair.
네, two pair네.
예.
네. 저 오 맞았습니다. <laughs> 아, river에 맞았구나. 어, nice. Nice.
최인규 선수 액션.
오백.
최인규 선수 오백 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천오백.
이석영 선수 천오백으로 re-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Flop.
이석영 선수 액션.
천오백.
이석영 선수 천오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
콜. 턴. 이석영 선수 액션.
천오백.
이석영 선수 천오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리버. 이석영 선수 액션. 체크. 최인규 선수 액션.
팔천오백.
최인규 선수 팔천오백 베팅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폴드 하겠습니다.
이석영 선수 fold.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사백.
이석영 선수 사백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천육백 원.
최인규 선수 천육백 re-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네. 콜.
콜. Flop. 최인규 선수 액션.
천육백.
최인규 선수 천육백 베팅 나왔습니다.
Raise 사천.
이석영 선수 사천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Fold.
최인규 선수 fold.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최인규 선수 오백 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천오백.
이석영 선수 천오백으로 re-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Flop. 이석영 선수 액션.
야, flop 정말 예술로 깔렸습니다.
<laughs>
Check.
체크. 최인규 선수 액션.
턴 육 주실 거죠? 왠지 턴에 육이 떨어질 것 같은데? 천오백.
최인규 선수 천오백 베팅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이석영 선수 사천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턴. 이석영 선수 액션. 체크. 최인규 선수 액션.
삼천.
최인규 선수 삼천 베팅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일만.
이석영 선수 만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이요?
콜. River. 이석영 선수 액션.
이만 오천.
이석영 선수 이만 오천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이야, 보드가 어떻게 이렇게 떨어지지? 이야, 놀랍네요. 포카드예요? <laughs> 여기 있다고요, 여기서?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이 보드. 더블 check raise를 하셨는데? Flop check raise, 턴 check raise. 와. 아, 대박, 진짜. 진짜 대박이네요, 보드. 죽으면은 카드 하나 보여주시나요?
뭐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요?
예. 예.
아, 이게 뻥카는 아니겠지, 설마? 아, 이 chop call을 할 수는 없어서 fold하겠습니다. Nice bet.
최인규 선수 fold.
이게 많아서 팟이 <laughs> 저 팟을 지키.
아, <laughs> 보드 chop이네. Nice bet. 이야, 멋있다.
근데 없는 것 같아가지고 구가 떨어지는 순간 최소 chop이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오백으로.
최인규 선수 오백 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콜하겠습니다.
콜. Flop. 이석영 선수 액션.
오백, 백.
이석영 선수 오백 베팅 나왔습니다.
이건가요? 어거지 bet?
최인규 선수 액션.
어거지 call.
콜. 턴. 이석영 선수 액션.
제가 하겠습니다.
체크. 최인규 선수 액션.
안 맞으신 것 같습니다. 천, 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인규 선수 천 베팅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이천 raise, raise.
이천 raise 나왔습니다.
와, 어마무진하다.
최인규 선수 액션.
콜하겠습니다. 콜하겠습니다.
콜. River. 이석영 선수 액션.
삼천육백에 가겠습니다.
이석영 선수 삼천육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아, 설마 에이, 없겠죠. 네. 콜하겠습니다. 콜하겠습니다.
콜이요. Hand 오픈하겠습니다.
Two pair입니다.
아, 또 river 맞았어, 저게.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아. Wow, nice bet. 야,
이석영 선수 액션.
콜입니다.
콜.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이만큼.
천. <laughs> 최인규 선수 천 raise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네, 콜입니다.
콜. Flop. 최인규 선수 액션.
Check.
체크. 이석영 선수 액션.
Bet. 칠백.
이석영 선수 칠백 베팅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Raise. 삼천으로.
최인규 선수 raise 삼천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콜하겠습니다.
콜. 턴. 최인규 선수 액션.
오천.
최인규 선수 오천 베팅 나왔습니다. 이석영 선수 액션.
Raise 만 오천.
이석영 선수 만 오천 raise 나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액션.
아, 야, 팔이 trips가 됐나 보네요. Wow. 죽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와, 에이스 잭이 아웃 칠 수도 있고. 큐나 칠을 띄워도 되고. 팔이면 최악의 상황이긴 한데, 와. 텐이나 구길 바라면서 콜하도록 하겠습니다.
콜.
또 made입니다. 예.
어? 아, made 헤딩했구나. 아, 에이스 잭입니다. 자, Chop 갑니까?
River.
Chop 됐다.
아, 좋네요.
<laughs> Chop 됐다.
<laughs> 참입니다.
<laughs> 오! 오! 야, river가 살렸다. 감사합니다, 딜러님.
이야, 이게 또 어떻게
야, 이게 또 살아난다. 운이 좋았습니다.
제 trap에 걸렸는데 아까 올인을 못 시킨 게 천추의 한이 됩니다. 예.
올인.
최인규 선수 올인 나왔습니다.